병오년 올해 해묘미, 다시 말해서 돼지띠, 양띠, 토끼띠가 삼재인 건 아마도 익히들 아실 거예요. 근데 이 운이 든다 해서 그 운보다도 우리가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흉, 액, 내가 흉을 당하느냐, 악을 당하느냐, 급살을 맞느냐, 이게 첫째 없어야 돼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길 바라시죠? 건강하길 바라시면서 어떻게 해요? 비타민을 찾는다든지 영양제를 드시잖아요. 그죠? 그런 거와 같이 내가 일단 돈을 많이 벌고 싶고 이루고 싶은 게 있으면은 내 안이 내가 건강해야 되고 우리 집안이 평안해야 돼요. 그러면 그 평안과 안정을 찾기 위해서는 먼저 흉악, 액살, 급살 이런 흉을 먼저 물리치셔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사주가 빼어나고 아무리 병오년에 앞으로 또 운이 든다 하여도 그 흉과 악이 소멸되지 않고 없어지지 않으면 일순간에 너무 많은 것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흉악부터 먼저 제거를 하세요. 풀어내세요. 그래야 1년이 대흉을 소흉으로 받아서 비켜가고 이루어질 수 있고 크게 이룰 것도 작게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냥 돈만 그냥 운 든다 해서 경고망동하실 게 아니라 나한테 급살이 들어있는지 흉악이 들어있는지 악살이 들어있는지 육살이 들어있는지 그 흉과 액부터 먼저 쳐내실 때 내 육신도 지킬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 가족도 서로서로가 안정과 평화 속에 복됨으로 뭔가 밝혀 이뤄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쫓아다니다가 급살 맞는 거예요. 급하게 서두르다가.